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성인 게임.
여기서 잠깐, 참고로 마크는 어떤 이상한 정책 때문에 성인 게임이 됐어요. 효코코.
이제 오늘은 야생을 한번 해볼 거예요. 한번 해봅시다. 자, 나무부터 캐볼까요? 저 토끼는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냥 무시하고 캐면 됩니다. 얍삽빠른 녀석이네요, 정말. 제 나무를 가로챘어요. 저도 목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계속 진행해봅시다. 석탄을 발견했어요. 이번. <gasps> 이 녀석 내 걸 훔쳐먹으면 어떡하지? 돌곡괭이를 만들어주면 됩니다. <gasps> 작업대를 두 개씩이나 만들었잖아. 어, 뭐야 이거? 어, 이게 뭐야? 와우. 다행이네.